자, 이제 배관공사 넘버링을 조금 더 연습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요. 이제 자기유지 회로를 가지고 한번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지금 제어함이 있고요. 자, 외부에 이렇게 관으로 연결돼서 어, 단자대 일, 그 다음에 푸시버튼 일, 이가 이렇게 스위치 박스에 한 군데에 들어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역시 바깥쪽 아래쪽에도 음, 단자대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램프 두 개가 역시 예, 스위치 박스에 이렇게 들어있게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제어함 내부 음, 지금 제어판에 여기 삼, 사 엠씨씨비와 오엑스가 뭘까? 이거는 이제 문제에 주어진, 시험지에 주어진 범례를 봐야죠. 그래서 범례를 한번 보니까, 자, 음, 엠씨씨비는 배선용 차단기 예, 삼 핀짜리를 쓰게 되고요. 여기는 퓨즈 홀더를 이 핀짜리 두란 얘기고, 아, X가 여기 릴레이네, 릴레이. 팔 핀 릴레이라고 알려줬죠. 그 다음에 엠씨도 전자접촉기 십이 핀짜리, 그리고 음, 단자대 일, 이 번, 응? 단자대 일, 이 번 이것은 사 핀짜리를 쓰고요. 그 다음에 단자대 역시 삼, 사 번 역시 단자대 십 핀짜리를 쓰게 되고, 푸시버튼 일, 응? 이는 얘는 녹색과 적색을 지금 써라 그 얘기네. 그쵸? 그 다음에 여기에는 파일럿 램프 레드, 응? 적색, 그린 램프를 써서 배치를 하라. 아, 일단은 다른 건 뭐 그럴듯한데 X가 릴레이라고 하는 걸 여기 범례를 보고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주어진 이제 배치도를 보고, 기구 배치도를 보고, 어, 우리가 실제로 여기에 사 핀, 단자대 십 핀, 음, 단자대 두 개가 이렇게 위아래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예, <laughs> 이거 두 바퀴 있었지? 자, 여기 보면 여긴 팔 핀짜리의 릴레이, 예, 소켓을 여기다 넣고요. 여기도 엠씨, 여기도 십이 핀짜리, 예, 소켓을 여기다 집어넣어야죠. 응? 그리고, 어, 역시 십 핀짜리 뭐 이렇게 배치되는 거 이해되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자기유지 회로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거 우리가 지난 앞, 어, 전전, 어, 앞 강의에서, 어, 이거 자기유지 회로 한번 공부했으니까 한 번 더 한번 어떻게 얘가 동작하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고 넘버링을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우선 여기에 자, 엠씨씨비를 온을 하게 되면 여기에 전원이 공급되면서 여기 A 단자, 어, A 접점은 당연히 통전이 안 되죠. 전류가 흐르지 않고, 여기 B 접점에는 전류가 지금 흘러서 그린 램프엔 지금 현재 불이 들어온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 상태에서 이제 푸시 버튼 원을 누르게 되면, 알겠죠? 보이지? 연결이 돼서, 얘가 연결이 돼서 어, 아, 릴레이 X가 여자가 되고 얘는 붙고, 그쵸? X에 들어있는 모든 접점이 바뀌니까 얘는 떨어지고 얘는 붙으면서, 아하, 이쪽에는 불이 들어오고 얘는 불이 꺼지고, 그 다음에 자기 유지가 되죠. 여기 자기 유지가 되면서 어, 손을 떼도 계속 어, 여기에 불이 들어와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다, 그 얘기지. 자, 어, 한번 눌러봅시다. 자, 한번 자, 눌렀더니, 그렇죠? 역시 에, 통전이 돼서 X가 여자가 되고요. 거기에 자기 유지가 되는 것도 붙게 되고, B접점은 떨어져서 불이 들어오지 않고 여기 에, A 접점은 붙어서 불이 들어오는 상황이죠. 누르니까. 자, 이 상태에서 손을 떼도 자기 유지가 돼야죠. 손 뗍니다. 음, 손 떼도 역시 이쪽으로 어, 전류가 계속 흘러서 음, 이거에 의해서 계속 요 녀석들이 유지가 되면서 어, 얘는 떨어져 있고 얘는 계속 붙어 있는 상태로 불이 들어와 있다, 그 얘기죠. 다시, 그래서 처음에 이 엠씨씨비가 on을 하게 되면 지금 그린 램프에 불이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접점들이 다 바뀌면서 어, 그쵸? 여기는 자기 유지가 되고 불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손을 떼게 되면 자기 유지 계속 유지되면서 역시 변화 없이 계속 이 상태를 유지하게 된다, 그 얘기지. 자, 이제 그러면 주어진 음, 배관 및 기구 배치도를 보면서, 자, 이쪽에 넘버링을 해야죠. 여기에 넘버링을 하는 게 아니고, 하지만 이제 얘를 가지고 봐야 되기 때문에, 자, 이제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어, 자, 우리가 이 부분에 반드시 이 제어함 외부에서 내부로 들어오거나 내부에서 외부로 나갈 때는 반드시 이 단자대를 거쳐서 나가야 된다고 그랬죠. 뭐 여기 있는 선이 이렇게 밖을 통해서 이렇게 어, 나가거나 이러면 안 된다고 그랬지. 그래서 여기에 주소를 부여했고요. 어떻게 이 두 단자대에 부여했냐면, 이거를 A 항구, 얘를 C 항구 이렇게 하자고 그랬지. 그래서 왼쪽부터 어, 일 번부터 육, 칠, 팔, 구, 십, 음, 열 개의 핀에다가 이렇게 번호를 매기고요. 여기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개의 번호를 매기게 되면, 아하, 에이 오다 그러면 바로 응, 여기가 이제 확정이 돼버렸고, A 응, 칠이다, 아니 씨 칠이다 그러면 여기 응, 들어가고 나가야 될 통로가 확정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마치 요 녀석을 A 항구에 지금 정박하려고, 응? 여기에 들어오려고 하는 배 두 척으로 보자 그 얘기였고요. 여기를 C 항구에 들어오려고 하는 배 두 척으로 보자 그 얘기였지. 그래서 어, 위에서부터 왼쪽부터, 자, 여기 단자대 일 번을 먼저 넘버링 한다라는 의미로 체크를 하나 하고요. 단자대 일 번, 오, 여기에서 보니까 티비 원이 여기에 있죠. 그래서 얘는 네 개의 선을, 네 개의 핀을 쓰고 있기 때문에 얘를 A 항구에 순차적으로 일 번부터 배열하자고 그랬지. 그래서 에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티비 원이 들어가야 될 우리가 선착장을 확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끝난 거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피비 원과 피비 투가 또 이쪽 항구에 배정이 돼야 되는데요. 역시 이걸 하겠다는 의미로 체크를 하나 해두고, 자, 피비 원과 피비 투를 여기 회로도에서 찾아야죠. 음? 봤더니 피비 원과 오, 피비 투가 여기에 들어있네. 그래서 이 녀석을 이제 위에서부터 넘버링을 하는데, 자, 우리가 사 번까지 주소는 써먹었죠. 이제 오 번부터 써야 되고요. A 항구로 들어가야 되니까, 아, 이 녀석, 요 녀석 두 개 양 단자에 여기를 이제 에이 오라고 배정하고 여기를 에이 육이라고 배정하고 봤더니, 오호, 하나에 지금 피비 원과 피비 투는 한 배에 들어있으면서 이 녀석은 지금 그대로 바로 연결돼 있어요. 이거는 한 몸통, 한 금속, 한 몸체라고 했지. 더군다나 여기에 한 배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선을 따로 딸 필요가 없다 그 얘기야. 여기에 바로 들어가서. 그래서 우리가 이걸 공통선이다 이랬었고요. 여기가 에이 육이면 여기도 에이 육으로 얘가 가면 된다 그 얘기지. 그래서 이 녀석을 따로 뭐 적어줘도 되고 에이 육이다 같은 번호를 적어줘도 되고 또는 적지 않아도 되지. 근데 우리는 이제부터는 이제 적지 않을 거예요. 이거를 이제 이렇게 공통번호가 매겨질 때에는 아하, 에이 육, 어, 요 녀석도 에이 육, 얘도 에이 육. 왜냐면 한 몸이야 얘는. 응? 이 중간에 어떤 다른 접점이나 기구들이 없이 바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쪽 한 배에 지금, 응? 이쪽을 통해서 한 배에 있기 때문에 하나의 공통 접점 에이 육이다 라고 넘버링을 할 거라는 거지. 그리고 그 다음 번호인 에이 칠을, 음, 에이 칠을 여기에 음, 매길 거예요. 자, 이 개념이 중요해요. 어, 이 개념. 자, 여기 요 녀석을 체크를 한 뒤에 이쪽에 번호를 넘버링을 하기 위해서 피비 원과 피비 투를 찾았고, 위에서부터 순차적으로 이 다음 번호인 에이 오, 그 다음에 여기를 에이 육 쓰고 봤더니, 오, 이 녀석은 지금 한 배에 들어있고, 그쵸? 접점이 사실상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동일한, 응?
금속체다 그랬죠. 그러니까 요 녀석의 넘버링 번호를 에이 육이라고 하면 여기도 에이 육으로 보겠다 그 얘기죠. 그리고 밑에를 이제 에이 칠로 해서 아, 이 녀석은 확실히 예, 넘버링이 끝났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는 이제 밖에서 들어올 모든 지금 배들에 대해서 주소를 부여해서 얘가 어느 선착장, 얘도 어디 선착장으로 가야 될지가 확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쪽 밑에서 들어올 배들도 지금 여기 C 항구에 하나씩 왼쪽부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나씩 우리가 처리를 해보자 그 얘기죠. 그래서 티비 투가 어디나를 봐야지. 티비 투를 보니까 아, 여기 있네. 요 녀석은 지금 C 항구로 들어가야 되고요. 역시 지금 네 개의 선이 사용되고 있, 으니까 이 네 개의 우리가 핀을 여기 왼쪽부터 해서 일, 이, 삼, 사. 그래서 얘를 색깔을 달리해서 얘는 C 일, 이, 삼, 사다라고 번호가 매겨진다 그 얘기지. 음, 그래서 얘는 됐고요. 그 다음은 요 녀석 알엘과 지엘을 역시 이, 이 항구에다가 이제 또 어디에 어느 선착장에 얘를 어, 배치를 해야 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얘를 처리하겠다는 의미로 이렇게 표시를 해두고요. 알엘과 지엘이 여기 어디 있는지를 찾아야죠. 이 회로도에서 어디 있어? 오호, 알엘과 지엘이 여기에 있네요. 그쵸? 그래서 이 녀석 역시 마찬가지로 이 두 녀석은 지금 C 항구에 지금 사 번까지가 배치되어 있었기 때문에 얘는 밑에서부터, 밑에서부터 이 녀석이, 아, 얘도 그러면 뭡니까? 지금 음, 얘가 한 배에 지금 들어있고 요 두 녀석이 오, 여기가 지금 같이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하나의 몸통, 하나의, 에, 하나의 것으로 취급하겠다 그 얘기죠. 그래서 요 녀석의 넘버링을 먼저 얘를 씨 오다라고 넘버링을 하게 되면 요 녀석은 같이 가겠다 그 얘기야. 한 배로 같이 들어가도 괜찮다. 왜냐면 한 몸이니까 요 녀석은. 그래서 여기를 씨 오, 얘를 씨 육 이렇게 했다면 여기는 넘버링 할 필요가 없죠. 씨 오로 같이 가는 거야. 그리고 여기를 씨 칠이다 라고 이렇게 넘버링을 마치겠다 그 얘기죠. 요 밑에 있는 이 부분. 그래서 아래서 들어오는 모든 배의 우리가 들어갈 항구 선착장 번호가 다 매겨진 거고요. 위에서 들어올 배들도 다 어떤 항구의 선착장 번호가 다 매겨진 거지. 여기에서 이 공통번호를 쓰는 개념 뭡니까? 바로 어, 한 배에 들어있으면서, 그쵸? 어, 이 연결선을 봤더니 어, 이 중간에 다른 접점이라든가 어떤 기구들이 없이 바로 선으로 연결돼 있으면 이건 하나의 값으로 보겠다 그 얘기죠. 음, 그래서 이것을 에이 육으로 했으면 얘도 에이 육이 되는 거야. 같이 에이 육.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지금 이 배에는 알엘과 지엘이 같은 배에 지금 들어있어. 응? 그래서 알엘과 지엘을 이쪽 한, 한 곳을 씨 파이브로 음, 주소를 정했다고 하면 이곳은 오, 이 중간에 지금 어떤 접점이라든가 기구들이 아무것도 연결되지 않고 하나의 에, 어떤 몸체로 볼 수 있어서 얘를 역시 씨 파이브다 그 얘기라고. 그래서 따로 쓰지 않고도 아, 바로 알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씨 육, 그 다음에 씨 파이브, 씨 칠, 응? 씨 오, 씨 칠로 이렇게 우리가 번호를 매겨서 다 끝났다는 얘기죠. 자, 이제 끝났고요. 그 다음은 역시 내부는 우리가 처음부터 해왔던 그 방법대로 이제 번호를 매기면 되는데요. 어, 자, 여기 이제 하나씩 여기 엠씨씨비 뭡니까? 배선용 차단기. 그래서 아, 세 개짜리 있었지? 일, 이, 삼, 사, 오, 육. 그래서 여기도 번호 그냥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번호를 매기면 되고요. 그 다음에 퓨즈는 역시 어, 번호를 매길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가보니까 여기 아, 릴레이 X가 있고요. 릴레이 X에 관련된 접점이 총 이렇게 세 개가 있네. 오호, 릴레이 X. 그래서 자, 릴레이 X 번호 외우기 또 갑니다. 우리가 릴레이는 이렇게 번호 외우자고 그랬죠. 여기 일, 이, 삼, 사, 자, 오, 육, 칠, 팔 이렇게 쓰고, 아하, 여기 여기 이 번과 칠 번이 전원이 공급되는 단자. 이게 바로 릴레이의 전원이 공급되는 단자. 역시 이 번, 칠 번. 음? 뭐 이 번, 칠 번이라고 해도 되는데 이 번, 칠 번 이렇게 씁시다. 그 다음에 역시 여기 릴레이에 지금 여기 보면 얘가 여기 따로 A 접점, B 접점, A 접점 안 써도 이제 이것만 딱 보고도 알아야 된다고 그랬지. 그림만 보고도. 그래서 요건 릴레이 X A 접점이에요. 여기도 A 접점, 릴레이 X의 B 접점. 그래서 팔 핀 릴레이는 아시다시피 A 접점이 하나, A 접점이 두 개, 아, 여기 A 접점 두 개가 있, 그러니까 총 두 개가 있고요. B 접점도 일 번과 사 번, 일 번과 오 번이 있어서 얘를 효율적으로 잘 쓰면 A 접점도 두 개, B 접점도 두 개, 그래서 총 네 개의 접점을 쓸 수 있게 되는데, 여기는 지금 A 접점 두 개가 있고요. B 접점 하나가 있어서 오호, 어, 잘 활용하면 하나의 릴레이로 이 세 개의 접점을 다 쓸 수 있겠다 그 얘기지. 그리고 보니까 여기 지금 A 접점이 또 B 접점이 여기 또 A 접점이, 오호, 이건 하나의 기구야. 한 몸체에 들어있는데 이거 역시 이 선들이 중간에 어떤 어, 막힘이 없다고 할 수 있죠. 어떤 접점이라든가 기구 없이 오, 연결이 돼 있어. 그러면 이 녀석들은 역시 공통번호로 쓸 수 있다 그 얘기야. 요런 것처럼, 이 상황처럼 얘도 공통번호를 쓸 수 있는데요. 자, 그래서 여기 우선 음, 요쪽 음, X 릴레이 A 접점을 우선 일 번과 삼 번으로 여기에다 한번 배정을 한번 해봅시다. 일 번과 삼 번으로 배정해 보면 어? 그 다음에는 여기 B 접점을 배정해 보면 만약에 B 접점을 여기 팔 번과 육 번을 쓰게 된다면, 이건 만약에야. 이건 만약에 여기 B 접점을 팔 번과 육 번 요 세트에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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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번과 오 번 있죠? 음, 지우고 음, 잘못 쏘리. 자, 지우고요. 음, 팔 번과 만약에 오 번을 쓰게 됐다고 가정해보자 그 얘기야. 그럼 여기까지는 일단 들어맞아. 일 번과 삼 번 A 접점 이 세트에서 썼고요. 요 세트에서 팔 번과 오 번을 지금 썼다고 하자고. 그럼 요 A 접점을 써야 되는데 요 A 접점은 오호, A 접점 일 번과 삼 번이 지금 쓴 접점이죠. 그러니까 이건 더 이상은 못 쓰고, 그 다음에 팔 번과 육 번을 지금 팔 번과 오 번을 B 접점을 썼기 때문에 팔 번과 육 번은 사실상 남아 있어서 여기에 아, 팔 번과 육 번이라고 써야 되겠구나. 응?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응? 자, 요 녀석을 일 번과 삼 번을 썼고 그 다음 요 녀석을 팔 번과 오 번을 B접점으로 썼는데 그 뒤에 다시 A 접점을 쓰려고 보니까 얘는 이미 썼고 얘가 일단 남아있죠. 그래서 팔 번과 육 번이라고 쓸 수 있다 그 얘기야. 이렇게 쓰면 된다 그 얘기라고. 그런데 여기서 의문은, 선생님 여기서 그러면 팔 번과 육 번이라고 하지 않고 이쪽을 팔 번과 육 번, 예를 들어서 이쪽을 팔 번과 이쪽을 육 번 이렇게 쓰면 안 되나요? 이거 될까 안 될까? 여기가 지금 팔 번, 얘가 만약 육 번이 되었다고 치면 팔 번과 오 번을 지금 쓴 상황에서 육 번과 팔 번을 써버리면 이건 하나의 릴레이에 들어있는 여기가 한 몸체인데, 한 몸체인데 이 녀석이 다른 번호를 쓰게 된다는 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모순이 된 거예요. 이거는 한 몸, 몸이야. 얘는 한 몸이고 명확히 지금 이 릴레이 속에서는 팔 번과 육 번은 다른 걸로 지금 작동하기 때문에 여기를 육 번으로, 그러니까 팔 번과 육 번을 쓰지 않고 육 번과 팔 번을 쓰는 건 이건 명확히 이렇게 써서는 안 되는 거야. 바꾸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렇죠? 여기를 팔 번이라고 썼으면, 그리고 이, 이 두 번째 요 세트에서 우리가 A 접점, 만약에 B 접점을 쓰게 된다면 B 접점으로 팔, 오를 썼으면 반드시 여기도 번호가 동일한 팔 번이 와야 되고요. 그리고 그거에 A 접점 해당되는 이쪽에 육 번이 와야 된다 그 얘기야. 이걸 뒤바꿔서 얘를 육, 팔 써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지. 그걸 이해를 하는 게 여기에서 이 예제에서 지금 배워야 될 점이에요.
자, 알겠죠? 그런데 넘버링이 어, 자, 여기 이걸 해서 사실 이제 작품을 만들어도 돼요. 끝인데, 근데 이 방법만 있느냐? 꼭 그건 아니야. 자, 우선 여기까지 자, 어느 정도가 이해가 될 듯 말 듯 한 사람들은 이 동영상을 조금씩 앞으로 다시 돌려서 반복해서 보면서 확실하게 일단 이 넘버링 방식을 이해하고요. 이게 이해되신 분은 자, 다르게 한번 이 부분을 또 넘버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걸 지우고 자, 지워봅니다. 음, 요거를 지우고 자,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 릴레이 이쪽 접점을 예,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봅니다. 그러니까 방금 것이 다 이해된 사람이 지금 여기를 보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다시 여기 릴레이 X의 그림만 봐도 알아야 돼. A 접점. 그래서 일 번과 삼 번을 쓸 거야. 일 번과 삼 번을 쓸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릴레이 X가 B 접점인데, 오, 요것도 사실은 뭐야? 한 몸통으로 이어져 있는 거죠. 중간에 아무 어떤 걸림돌도 없고, 어? 하나의 그냥 선으로 연결돼 있으면 얘도 그럼 하나의 공통선을 활용해서 아직 여기 일 번과 사 번 B 접점을 안 썼기 때문에 이번에는 요 녀석을 역시 일 번과 사 번을 써서 B 접점을 만들 수도 있다, 그 얘기지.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이 방금 전에 그 넘버링을 했었던 방법하고는 좀 다르죠. 얘는 이 녀석을 일 번과 삼 번을 써서 A 접점을 썼고요. 그 다음 일 번과 사 번을 가지고 여기 공통 어, 접점을 활용해서 일 번과 사 번을 쓸 수도 있다, 그 얘기지. 그렇게 되면 자, 요 녀석 다시 이 릴레이 X 속에 들어있는 요 A 접점은 어차피 지금 여기까지는 또 써먹었기 때문에 이쪽 두 번째 세트로 가서 여기에서 B 접점, 아, 이게 B 접점, 어, 요게 A 접점이죠. A 접점, 음, 이거 조심해야 돼. A 접점인 팔 번과 육 번을 이때는 예, 팔 번과 육 번을 쓸 수 있겠다, 그 얘기지. 응? 음. 그래서 이 A를 우리가 공통 접점으로 할 때에는 일 번과 삼 번, 일 번과 사 번을 가지고 쓸 수 있고, 응? 어. 그 다음에 어, 앞에서 봤듯이 팔 번을 공통 접점으로 할 때에는 팔 번과 육 번, 팔 번과 오 번을 어, 써서 동시에 팔을 같은 곳에 쓸 때, 즉 여기에서도 일 번을 이렇게 하나로 이어진 같은 번호를 쓸 때 이걸 동시에 음, 이 부분을 A 접점, B 접점으로 쓸 수 있다, 그 얘기죠. 그래서 어, A 접점, B 접점이 다 이제 일 번과 삼 번, 일 번과 사 번 쓰였으면 여기는 완전 이제 새로운 세트로 가서 여기에서 팔 번과 육 번 쓰면 돼요. 선생님, 이때에는 육 번, 어, 이때에는 육 번과 팔 번 바꿔도 되나요? 바꿔도 돼. 예? 일단은 요거는 완전 이제 독립된 세트이기 때문에 이 녀석의 영향을 안 받고 이제 별도로 A 접점을 만든 거죠. 바꿔도 돼. 예? 하지만 우리가 보통은 이제 음, 이렇게 쓰지 말고 공통인 것을 주로 이렇게 에, 위쪽에 배치를 해야 아, 앞으로 이렇게 우리가 넘버링을 할 때 뭔가 편하게 계산되기 때문에 팔 번과 육 번을 쓰는 게 좋죠. 팔 번을 위에다가 육 번을 아래. 알겠지? 자, 자, 이렇게 해서 이 녀석의 넘버링을 살펴봤고요. 여기에서 공부거리는 이런 공통번호에 대한, 응? 이 공통번호에 대한 확실한 이해, 그리고 여기 릴레이 이 녀석의 주저, 어, 전원 이 번과 칠 번, 그 다음에 이 녀석들을 번호를 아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 두 가지 상황으로 어, 넘버링을 할 수 있다는 걸 명확하게 이해를 해야 돼요. 어, 알겠지? 음. 자, 여기까지 하고, 자, 다음 기간, 다음 강의에서 또 한번 다른 걸 가지고 이렇게 넘버링하는 연습을 많이 해서 이 넘버링이 확신이 되고 아주 그냥 확고하게 어떤 생각이 딱, 음, 정립이 돼야 돼요. 어, 그래야만 이 외부로 우리가 어떤 배관공사 연습하거나 내부 이 결선하는 것은 이제 어떤 속도의 문제고, 그것을 우리가 뭐, 어, 뭐 복잡하고 어렵게 생각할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넘버링을 일단 확실하게 공부하는 것을 몇 개를 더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여기까지.